시청자 여러분, 어, 이 세렉스 담보가 요즘 뭐, 어, 아주 험한 차량은 들어 보이는데 이 차량은 아주 깨끗하네요. 담보가 세렉스인데, 어, 지나가다가, 어, 차량이 정차해 있어서 한번 영상에 담아 보는데요. 이 담보까지 달려 있네요. 어, 차가 아주 깨끗합니다. 어, 아주 아주 상태가 상당히 좋네요. 차량 상태가. 어, 아주 엔진도 아주 깨끗하고요. 차량 관리가 아주 잘 됐습니다. 어, 이 차량도 상당히 오래 관리가 되겠는데 한 물이 어, 안 잠겼네요. 아, 이렇게, 어, 오디오도 달려 있고요. 아, 이거 나름 아주 오래된 에어컨도 이렇게 달려 있네요. 이 에어컨은 이거는 따로 이거 다는 거 아시죠? 사이드도 아주 아날로그식이고요. 음, 아주 이 사이드네요. 아, 차 아주 깨끗이 잘 관리했습니다. 음, 이 지나가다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까 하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아주 차량 관리는 진짜 깨끗이 잘 됐네요. 세렉스 치고는. 어, 운전석을 한번 볼까요? 아, 아, 이 문도 다 이게, 이게, 이게 아날로그식이고요. 어, 지금 키로수는, 이야, 음, 네. 예, 키로수고요. 음, 차량이 여기 주인은 있는 차량인 모양인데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. 음, 아주 이제 이게 조금 있으면은 참 귀한 차량인데요. 어, 시청자 여러분들, 시골에 계신 분들은 가끔 눈에 보이시겠지만은, 어, 대도시에 계신 분들은 이 세렉스 이 담보 같은 경우는, 어, 보시기가 조금, 어, 귀하겠죠.
어, 노루무이세는 이렇게 정차되어 있는 세렉스 덤프를 오늘 담는, 어, 영광을 얻었네요. 아주 차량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됐습니다. 음, 이 정도면 뭐 앞으로 뭐 한 십 년 정도는 관리만 잘하면 뭐 십 년이 뭡니까? 계속, 어, 탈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세렉스 어떻게 보셨나요? 어, 지금 하체가 전혀 크게 부식된 곳이 하나도 없네요. 이야, 참 깨끗이 관리했네요, 차. 저도 차량을 깨끗이 관리하고 있는데 저 못지않게 관리를, 관리가 된 차량인데요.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